부잣집 시집갔다던 딸을 찾아갔더니 피가 거꾸로 솟았다. 제 딸은 삼 년 전 강남의 빌딩 가진 집으로 시집갔습니다. 명품 한복 입은 시어머니는 말했죠.
우리 며느리는 이제 고생 안 해도 돼요.
그런데 일 년 전부터 딸은 친정에 오지 않았습니다.
시댁 일이 바빠서요. 나 괜찮아.
전화는 늘 급하게 끊었고 딸의 목소리는 점점 지쳐갔어요. 결국 나는 말도 없이 시댁으로 향했습니다. 화려한 주택 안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.
빨리 안 움직여. 설거지도 제대로 못하고.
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부엌에 내 딸이 있었어요. 산발한 머리, 앞치마 두르고 설거지하는 딸. 한때 꽃처럼 곱던 얼굴은 피곤에 쩔어 있었습니다. 거실에선 시누이와 친구들이 소파에서 수다를 떨고 탁자엔 제 딸이 준비한 음식이 가득했어요. 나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. 설거지로 거칠어진 손.
딸아, 짐 싸 엄마랑 가자.
아니, 뭐 하는 짓이에요?
시어머니가 소리쳤습니다.
우리 딸은 당신네 집 식모가 아닙니다. 명품 가방 사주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만 시킨 거 아닙니까?
엄마 가자. 나 여기 못 살겠어.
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그날 나는 딸의 손을 잡고 그 집을 나왔습니다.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더군요. 딸을 가진 모든 엄마들, 우리 딸들 잘 살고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이 억울한 엄마의 마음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